1억 1천을 매출을 올렸다. 족발 잘 되네. 사장님이 건물주란다. 문 닫았다. 한번 물어보자. 그래, 다음에라도 오지.
아, 예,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예, 예, 예.
혹시 <laughs> 죄송한데 요 앞에 몇 시에 문 닫았어요?
예, 예. 1시 정도 문 닫는 것 같은데 제가 정확하게 모르는데 떨어지면 닫고 이러거든요.
예. 몇 시에 그러면 와야 돼요?
10시쯤에 오셔야 될 것 같아요.
순대 웨이팅을 해야 되는 곳이죠.
약간 줄을 서야 될 때도 있고 안 서야 될 때도 있고 이렇습니다.
혹시 죄송한데 여기 연동시장 맛집을 여기 물어봐도 됩니까?
예. 예. 저희도 엄청 잘 많이 팔거든요. 족발집인데.
아, 요 족발집이구나. 죄송합니다. 족발집에 와서 맛집을 물어봤네.
예, 저희도 많이 있습니다. 드셔봐도 됩니다.
아, 그래요?
예.
여기는 앉아서 먹는 데는 없고 그러면 어떻게 배달 위주로만 합니까?
예, 배달 포장 위주인데 뭐 그렇습니다.
아, 여기서 먹어도 돼요? 포장한 걸 잠깐 먹다가 가도 돼요?
아, 괜찮습니다. 추우실 때는 괜찮으시겠어요?
예, 괜찮아요.
조금 괜찮으시면, 예.
다음에 요 소문난 순대라고 있는데 요 집을 아침에 순대 웨이팅을 해야 되나? 아, 근데 또 모르는 거다. 요 순대 먹으러 왔는데 내가 지금 족발 먹고 있거든요. 이 집이 맛있으면은 사장님하고 이야기 좀 한번 해봐야겠다. 이 집이 특별히 따뜻하게 먹는 게 장점이거든요. 그래서 나 이렇게 배달 오는 거 지금 처음이다. 이보세요. 안에 뜨거운 물 있어. 아, 뜨거라. 뜨겁다. 이렇게. 아, 그럼 먹는 내내 따뜻하게 먹을 수가 있겠다. 맛있어. 지금 우리 감독님 다이어트 중이거든. <laughs> 내가 오늘 다이어트 이거를 깨고 말 안 되는데 다이어트 하는 사람 도와줘야 되는데 내가 그냥 맛있는 거 무서 어쩌고. 아, 감독님 먹으면 안 되는데 맛만 봐. 맛만 봐. 족발이 퐁신한데 부드러운데 간이 제대로 배었네. 와, 이 따뜻한 게 한몫하네. 맛있네. 사장님 막국수 맛있네요. 달큰한 맛입니다, 얘는. 예. 얘가 약간 짭조름한 한약 맛이 좀 많이 나고, 그러니까 야 두 개가 단짠이네. 이거 가브리살이랬죠?
찍어 드셔도 됩니다.
이거 맛집이네. 연동시장 맛집 찾았다. 몰랐다. 아, 조용하게 장사하고 있었는데 연 매출이 10억이 넘는다. 아, 맛있네. 사장님 김치 직접 담가요?
네, 다 저희가 무도 다 치고 다 아니죠.
중국산 아니죠? 아니, 딱 먹어보면 느낌이 있거든.
저희가 다 차립니다.
아, 사장님 노하우가 장난 아니다. 근데 저는 이렇게 제가 부산에 맛집을 많이 다니다 보니까 사장님들의 마인드가 많이 궁금했었거든요.
네. 네네네.
분명히 힘든 경우 있었을 거 아니에요.
네네네.
사장님은 그걸 어떻게 마인드 컨트롤 하셨어요?
예전에 어릴 때 장사할 때 제가 6살인가 할 때 그때 고깃집을 했었는데 그때 이제 조금 안 돼가지고 이제 폐업을 한 적도 있었어요.
예. 그 못 모르고 하셨구나.
예, 못 모르고 서면에서 했었거든요. 그래서 장사를 한 100평 정도 크게 했었는데, 예.
아. 26살에? 간도 크다. <laughs>
근데 장사하는 사람들이 오래 하면은 이제 공식이란 게 사실은 좀 있어요. 광고라든지 맛은 기본이고, 그리고 손님들이 다 찾을 수 있게 양도 많이 주고 서비스를 좋게 해드려야죠.
네.
그렇게 하면은 열심히 하면은 시간이 가면 손님들이 알아주니까 진짜 알아주거든요.
예. 아.
처음에는 당연히 버티기가 힘들죠. 버티다가 버티다 보면 나중에 돌아올 때가 옵니다. 그때까지 열심히 하시면은 분명히 성과가 있을 겁니다. 이게 어찌 보면 오케스트라 합주 같거든요. 맛, 양, 서비스, 그다음에 마케팅 모든 부분이 좀 이루어졌을 때 조금 그게 한 15년 정도 한 후에야 어떻게 하면 무조건 성공한다는 공식이 나왔거든요. 모든 걸 다 알아야 돼.
오케스트라의 연주처럼.
모든 걸 다 알 때, 그거를 이제 딱 내 음식 자신 있게 냈을 때, 그렇게 했을 때.
이렇게 가게 다니다 보면은 사장님들하고 이게 이야기하는 걸 제가 정말 좋아하거든요.
네네.
사장님 저보다 어리거든요.
제가 예.
네.
아, 예. 아, 진짜 예.
<laughs> 좀 누나라 불러야 됩니다.
아, 예.
<laughs> 사장님 우리 아까 몇 살이라고 하셨죠?
43살.
43살, 이제 7살 많습니다.
예. 아, 그죠? <laughs> 진짜 그 말에 맞아.
<laughs>
쉽게 도전하면 안 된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지금은 사실은 배달이나 포장 시장이 포화 상태이기 때문에, 그리고 코로나가 끝났기 때문에 지금 시장 자체가 이제 진짜 잘 되는 집밖에 잘 안 돼요.
예. 예.
보통 다 잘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쉽게 배달을 도전했다가는 말아먹기 일쑤고요. 진짜 조금 잘 되거나 진짜 잘하는 집에 가서 배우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잘 배우고.
안 가르쳐 주잖아. 사장님은 다 가르쳐 줍니까, 노하우를?
네, 다 가르쳐 주는 거죠. 오면 다 가르쳐 주죠. 네, 오면 다 가르쳐 주는데 이제 그 사람의 인성을 저는 조금 많이 보는 편이에요.
살이 장난 아니다. 몸이 녹는다. 이게 들고 가는 것보다 원래 이게 여기서 먹는 게 맛있긴 한데 아직 매장은 오픈 준비가 안 됐거든요. 나중에 매장 하나 만든다고 하시더라고. 사장님이 건물주란다. 와, 살없어 부드럽게 잘 뜯어지네. 오, 시래기 벌써. 칼칼한데 난 너무 안 세서 좋다. 이게 먹으면은 너무 막 쎄하이 그런 집이 있거든. 난 그렇지 않아서 좋네.
삼겹살.
이거 맛있지?
가브리.
사장님, 저는 원래 족발 좋아하거든요.
네네.
근데 얘를 먹으면 사람들이 얘를 맛있을 것 같은 느낌도 든다.
맞아요. 거의 6대 4예요.
우리 이렇게 원래 안 덤비거든요, 둘이. <laughs>
잘 드시니까 좋네요, 진짜.
다른 집에도 갈랬거든요, 지금. <laughs> 그럼 만약에 이런 족발집을 차리는데 자본금이 얼마 드는데요?
네. 사실 네네네.
어디 차리느냐에 따라 달려있지만 그냥 배달 위주다.
뭐 다 합쳐서 5천 언더면 됩니다.
아, 그러면 돼요?
5천 이하, 이하, 이하.
5천 이하? 순수 이거 마진이 어떻게 되는데요?
그러면 30%.
아, 30%.
예, 자기가 직원을 많이 쓰면 좀 많이 줄어들어요. 첫 달에 4천 나왔고요.
첫 달 4천.
둘째 달에 6천 나왔고.
6천.
예.
그럼 벌써 1억 1천이잖아.
네, 맞죠.
와, 두 달 만에 1억 1천을 매출을 올렸다. 족발 잘 되네. <laughs> 그냥 사장님이 좀 더 하면 20억 그냥 올라가시겠네요.
아, <laughs>
그러면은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사장님 이게 매장 PR할 수 있는 시간을 한번 드릴까요?
네, 네. <laughs> 아, 또 뭐라도 좀 더 서비스라도 팍팍 드릴 테니까 제가 팍팍 드리는 게 제 모토거든요. 좋아하거든요. <laughs> 예, 그러니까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믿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아, 제가 정말 오늘 즉흥적으로 와가지고 진짜 즉흥적으로 섭외를 했는데 제대로 된 부산의 로컬 맛집을 찾아온 것 같고, 솔직히 저희가 원래 저염하는 사람이잖아요. 제 입에는 좀 세긴 세, 한약 맛이. 근데 우리 감독님이나 우리 카메라 분은 괜찮다고 해. 진짜 생각지도 못했는데 보쌈 이 가브리가 정말 맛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혹시라도 이걸 외지에서 오시는 분들도 있으면 이걸 어떻게 포장해갖고 어디 가서 커피숍에서 먹을 수 없잖아.
말하세요. 테이블 깔아드립니다.
<laughs> 예, 예.
맞죠, 사장님?
곧 저기 오픈합니다. 이제.
그 저기 오픈하고 만약에 오픈 안 했으면은 그냥 모르는 바 직원분들도 너무 친절하셔가지고 여기서 그냥 먹으라고 허락받았거든요. 이거 나머지 맛있게 먹고 갈게요.
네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이게 말한다고 했는데 우리 이거 다 먹어갖고 내가 먹을 게 없네. <laughs> 여기 보시면 이렇게 미각 칼국수, 여기 연동시장에 미각 칼국수하고 소문난 순대 이렇게 두 개가 유명하잖아요. 근데 저게 손큰 칼국수도 여러분들 맛있다는 거 아시면 될 겁니다. 여기에 또 연동시장에 또 괜찮은 게 뭐가 있냐면 떡집이야, 떡집. 내 떡집도 하나 소개시켜 드릴게. 더 진짜 떡만을 위해 사신 분인데 팔뚝이 장난이 아닙니다. 왜소해 보이는데. 근데 이제 여기에 떡이 이렇게 있잖아요. 지금 이제 영업을 지금 제가 지금 몇 시냐면은 오후 4시가 넘었잖아요. 그래서 그랬는데 오전 한 10시쯤에 되면은 그냥 딱 그냥 가래떡하고 이렇게 다 여러분들 먹을 수 있거든요.
반찬이요.
근데 재래시장의 혁명이다 이렇게 <laughs> 젊으신 분이 반찬 가게를 하신다는 게 맞죠?
예.
혹시 사장님 만드신 거예요?
저랑 가족들이 다 같이 만들어서 판매하고 있어요.
사장님 올해 나이가?
25.
주문 들어가면 만들어 주시네. 만들어 놓지를 않고.
사장님한테 이체했습니다. 이체했어요. 예.